유리 안드로포프 1914년 6월 15일에서 1984년 2월 9일 러시아의 정치가로 소련공산당 중앙위원과 당 정치국원, 공산당 서기장 등을 거쳐 최고회의 간부회 의장이 되었고 7개월 만에 1인 체제 구축이라는 신화를 만들었다. 나구초코에서 출생했다. 철도원의 아들로 태어나 1935년 수은기술전문학교와 페트로자보드스크 주립대학 및 당간부 학교를 졸업하였다. 1939년 소련공산당에 입당, 콤소몰에서 활약, 1940년 카렐로핀 자치공화국의 콤소몰 제1서기가 되었고 1953에서 1957년 헝가리 주재 대사관의 참사관에 이어 대사를 역임하였다. 1957에서 1962년 당중앙위 사회주의국 당연락부장, 1961년 소련공산당 중앙위원, 1962에서 1967년 당중앙위 서기, 1963년 중소회담 대표, 1967에서 1973년 당 정치국원 후보, 1973년부터 정치국원을 지내는 한편 1967년부터 국가보안위원회 의장을 역임하였다. 1976년 상급대장이 되었으며 동유럽 및 중국 문제 전문가로 활약하였다. 1982년 5월 당중앙위원회 서기로 선출되었고 11월 L.I. 브레즈네프가 사망하자 전격적으로 공산당 서기장에 선출되었으며 1983년 최고회의 간부회 의장에 선출됨으로써 1인 체제를 굳혔다. 1953년 스탈린이 죽은 후 흐루쇼프가 권력을 완전 장악하기까지는 5년이 걸렸고 1964년 흐루쇼프 실각 후 브레즈네프가 1인 독재 체제를 굳히는 데는 무려 13년이나 걸렸던 전례에 비추어 보면 안드로포프의 7개월 만에 1인 체제 구축은 크렘린 권력투쟁사의 하나의 신화를 낳았다고 할 수 있다. 그는 1983년 8월 갑작스런 중병으로 일선에서 물러났고 K.U. 체르넨코가 뒤를 이었다.